범위가 요렇게 생긴 거에 대해서 뭐래요 지금? 이거 뭐죠? 실수 전체예요. 실수 전체. 전체. 그래서 증가하는 삼 차 함수래요. 그럼 뭐예요? 물결은 안 되고 언덕배기랑 비탈길만 되는 상황이에요. 맞아요? 딱 두 개만 되는 상황입니다. 자, 근데 에프엑스는 x보다 항상 크, 크거나 같다 해가 p보다 크거나 같대. 그래서 어떻게 그림을 그렸냐면 y는 x를 그리고 어떻게 했어? 빨간색 요, 요 점을 이렇게 지나면서 이렇게 접하는 식으로 이렇게 그렸어. 왜 접하는 식으로 그렸는지는 이제 곧 나올 거야. 그래서 p보다 크거나 같다. 어, 여기 p야. 요 점이 p예요. 요 점이 p라고. 그리고 에프엑스는 영이 오직 하나의 실근 q를 갖는데 요 점이 뭐야? q야. 요거 하나 지나가고 계속 올라가야 돼. 이렇게 내려오면 돼요? 안 돼? 안 돼요. 내려올 수 없어요. 계속 증가야. 왜? 아까 말했잖아. 물결 안 된댔잖아. 계속 증가니까 실수 전체에서. 그리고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가 영, 즉 둘이 같은 게 서로 다른 두 실근 P랑 R이래요. 아, 그럼 P에서 만나고 R에서 만나야 되니까 이렇게 접하게, 스치게 이렇게 그래프를 그린 거예요. 에프엑스를 그렸고 지엑스 역함수도 이렇게 생겼다 그린 거야. 자, 그럼 그래프 개형을 파악을 했으면 이제 뭐 해야 되는 거예요? 음, 요게 에프엑스야. 요렇게 생긴 거죠. 그리고 역함수 지엑스는요, 이렇게 생겼어요. 자, 하나씩 가자. 빨간색으로 먼저 갈게. 얘 뭐야? P에서 Q까지 에프엑스. P에서 Q까지. 어, 뭐야? 쌤 그린 거에서 뭐예요, 지금? 하늘색이네, 하늘색. A가 하늘색이야. 응? A, 여기, 여기, 여기 부분, 이렇게, 여기, 여기 부분이잖아. 여기 부분이에요. 여기 넓이에 뭐야? 마이너스 붙인 거. 그게 A인 거야. 그지? 그냥 적분이니까 넓이 값에 마이너스 붙인 거라고. 그리고 두 번째 노란색으로 뭐야? Q부터 영. Q부터 영까지 에프엑스야. 그럼 여기 뭐죠? 여기네, 여기. 여기 부분이네. 여기 넓이 B야. 자, 그 다음 영부터 R까지 에프엑스래. 그럼 뭐야 얘는? 어디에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렇게 생긴 요거네. 요게 C야. 요게 C예요.
그럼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영역에서 두 곡선이 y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물어봤어. 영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어디만 따지는 거야? 니네가 이제 여기만 따지는 거지. 여기 영역. 여기 영역 따지는 거야. 여기 영역. 그지? 여기 영역 따지는 거야. 근데 에프엑스랑 지엑스랑 y축으로 둘러싸인 넓이래. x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그럼 어디야? y축이랑 둘러싸인 부분 거기. y축으로 둘러싸이고 에프엑스랑 누구? 지엑스랑. 여기 물어본 것 같네? 이거 이해 가요? 얘잖아, 얘. 요 빨간색. 여기 도형의 넓이를 물어봤어.
D 하나, 오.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요? 여기 B예요, 요거. 요거, 요거, 요거 노란색이니까.
네, 그쵸.
둘이 똑같은 거니까. 그죠?
오, 저,
그리고 얘를 채워야 되는데,
A 하나?
예. 어, C,
저걸 어떻게 나타내는지 모르잖아요.
그렇죠. 이거를 나타내는 게 지금 궁금한 건데, 어떻게 할까요? 자, 봐봐. 여기 지금 잘 보면, 요 빨간색의 요 부분 봐봐. 빨간색의 여기 윗부분 있잖아. 여기 윗부분. 윗부분은 뭐야? 초록색에서 요걸 빼면 되잖아.
네.
근데 얘랑 누구랑 똑같아? 얘랑 똑같거든, 위에 부분. 그러니까 지금 뭔 소리냐? 요 네모에서 초록색을 빼면, 요 네모는 몇이에요? 여기 얼, 얼이니까. 얼제곱이야. 네모는 얼제곱이야.
네.
얼제곱에서 뭘 뺀다고요? 초록색을 빼면, 초록색 뭐였어? C.
음,
아, C를 뺀 게 여기라고. 그지? 여기라고, 여기, 여기. 그러면 내가 궁금한 빨간색은, 빨간색 요거, 이렇게 생긴 거. 요거는 뭐야?
플러스
초록색 C에서, 초록색 C에서 뭘 빼? 방금 요거, 얘, 얘, 얘를 빼면 되는 거죠.
R의 제곱.
이해 가요? 뭔 소린지?
네.
얘를 빼라고요. 요렇게. 아이, 참, 씨. 얘를 빼라고요. 그죠? 그걸 지금 여기다 쓴 거야. 해설에서 이렇게.
이씨 마이너스 얼
예, 이씨 마이너스 얼제곱이죠. 그래서 너가 이씨 마이너스 얼제곱에다가 예, b를 더해서 답이 이 번이 되는 거죠.
원. 네.